아, 호떡. 아이고, 땡글땡글하네. 내려 이. 내려 이. 그런 거. 아이, 성질머리 하고네. 아니, 아. 와, 진짜 애기다. 와, 눈 땡그란가 봐. 수염 왜 이렇게 좀. 안녕하세요, 호떡입니다. 한마디만 해줘.
언니 만져주려고 쓰다듬어 주려고.
아이고, 발바닥 젤리 봐라. 젤리 분홍분홍하니. 배 깠네. 잔다, 잔다, 잔다. 저대로 잔다. 저대로 자는데?
꿈을 보겠어.
만세하면서 자네. 진짜 자네. 진짜 자네. 아니네. 야, 너 잠시 좋았지? 아. <laughs> 역시 한 마리의 헌터. 아. 손 잡아준 거지? 아, 젤리 느낌 너무 좋아. 푹신푹신해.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. 고양이 손잡고 잡았나? 아! 아!